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우리 무소과금으로 플레이하시는 우리 중립분들 좀 크리스마스 특별 제작으로 스펙업을 할 수 있는 좀 방향이 나왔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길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좀 촬영하게 됐습니다. 좀 빠르고 간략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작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제작에서 여기 보시면은 한정 그리고 크리스마스 특별 제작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일단은 제작 기간이 십이월 이십오일 밤 아홉 시부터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은 좀 얼마 안 있다가 제작이 가능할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새벽 다섯 시까지 제작이 돼요. 일단은 거대한 무덤 가이더 눈꽃 결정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스톤 주머니로 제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패스하도록 하고요. 이제 밑에 있는 희귀 카드가 중요합니다. 사실 좀 구하기 힘든 목록들이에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레드 매지션, 크리스마스 요정 남녀, 또 여기 홀리 매지션 이렇게 변신 카드 있고요. 마법 인형 카드는 크리스마스 요정이 있습니다. 성물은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고요. 내가 보유하고 있는 거 그리고 보유하지 않는 거 이렇게 좀 나눠지니까 필요하신 거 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크리스마스 요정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뭐 스톤 주머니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게 마법 인형 제작 코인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육십만 개 들어가요. 우리 크리스마스 요정 필요하신 분들, 내가 마법 인형 제작 코인 육십만 개 있으신 분들은 좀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보시면 변신 같은 경우는 전부 다 변신 제작 코인 백이십만 개 들어갑니다. 저도 지금 레드 매지션, 홀리 매지션은 있어요. 크리스마스 요정 남녀가 없는데 이거는 제가 이번에 좀 제작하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장식 성물 카드도 백이십만 개 들어가요. 이 부분 좀 참고하셔서 우리 본캐릭들 정말 무소과금으로 하신 분들은 좀 코인들 많이 모아두셨을 거예요. 이 기회를 활용하시려고 크리스마스 특별 제작 이십오일 밤 아홉 시부터 삼십일일 새벽 다섯 시까지 제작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꼭 필요하신 거 좀 이득 보시길 바라겠고요. 참고로 카탈리스트 나왔어요. 이거 카탈리스트 오짜리 스톤 주머니 백 개 들어갑니다. 그리고 위에 주차별 한정 제작 강화학세는 뭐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이거는 뭐 내년에 혹시라도 성장 반지가 끼면은 제가 그때 한번 영상 한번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빠르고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